도대, 도대체 이게 뭐야?
스포츠카 여기 어, 오십이 년도에 벤츠에서 만든 스포츠카.
스포츠카? 오, 대박. 이게 벤츠, 벤츠에서 나온 스포츠카랍니다. 이게. 자, 바코드 찍어서 갑니다. 자, 우와, 스포츠카. 독수리인 것 같은데요? 벤츠. 일명, 일명 사람들이 그렇죠. 벤츠라고 않고, 빤스. 예. 와, 저희 남편이요. 한껏 찍어달래요. 어, 진짜 멋있는데 서양 사람 같아요. 서양 사람.
이거는 비엠더블유에서 만든 거.
비엠더블유, 비엠더블유. 참나. 바코드를 또 해주랍니다. 저희 남편께서. 뭘 굳이 그렇게 우리나라 차도 아닌데 이걸 다 찍어서 이렇게 보여주라고. 자, 바코드 찍습니다. 여러분도 바코드 찍어서 확인해 보세요. 여기가 지금 용인인가요? 아, 옛날에는
안에도 한번 찍어줘.
비엠더블유도 옛날에는 이렇게 멋있었구만. 지금은 비엠더블유가 어떻게 그렇게. 와, 대박.
오픈카.
와, 진짜. 와만 하다 가네요. 하루 점들아. 와, 다른 말이 필요 없고 와만. 와, 여기서. 이건 또 시방 무엇이요?
천구백오십 년부터 천구백육십 년까지.
와,
그만 먹어. 이리 와. 아빠 안아.
이건 자동차가 아니에요. 사람이 타는 게 아니고 모형 같아. 어떻게 이게 사람이 타고 다닐 수가 있어? 응? 와, 진짜 대박이다. 우리 애기가 이제 졸린가? 재미가 없나? 하, 진짜 시대별로, 시대별로 약간 변화가 되면서 약간 좀 덜 이쁜데 그래도, 그래도 지금 차보다.
자, 앞에서 문 여는 차.
어디요? 어디가 그거 있습니까? 앞에서 문 여는 차가. 잠깐만요. 기다려줘요. 오메 오메, 이게 뭔 일이다냐? 이것은 골프장에서 타는 거 아닙니까? 오메, 이게 뭔 일이요? 오메 오메. 이것은 앞에서 이렇게 문을 앞에서 타고 이렇게 닫고.
가까이 가봐. 선 넘어서.
오메, 뭔 일이다냐 이것이.
가까이 보여줘.
음, 이렇게 문을 열고 이걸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문을, 어머, 어머, 대박.
얘가 문 닫으면 이렇게 된다고.
아, 문 닫으면 이런 모습이랍니다. 어머, 그 뽀로로 그 저기 그거 뭔데? 그거 그 뭐지? 뽀로 뽀로로가 아니고 이게 뭐지? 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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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요. 어머, 비엠더블유. 어머, 타요 타요. 어머, 타요 타요 같아요. 오, 이게 대통령님이 타는 차랍니다. 와, 이겁니까? 와, 대박. 그 옛날 혹시 혹시 그 이 누구죠? 이승만 대통령이 탄 건가요? 오, 아, 누구십니까? 누구세요? 와, 그 옛날 시절 대통령이십니까? 대박이십니다. 너무 멋있는데요? 다 볼 수가 없어, 담을 수가 없어요. 이게 진짜.
뒤에서 한번 찍어줘.
우와, 이건 뭐야? 뒷모습. 와, 진짜 멋있다. 이것은 뒷모습 먼저 찍어 드릴게요. 진짜 이건 어떻게 말할 수가 없어요. 이건 그냥 물감으로 스케치했지 이게 차라고 볼 수가 없어. 네. 와, 진짜 멋있다. 대박. 와, 이건 또 멋이야. 그 옛날에 이렇게 기술이 좋았다는 거야? 이렇게? 아니, 그 옛날에, 우와, 본네트 길이 봐. 우와, 이 본네트 길이는 이 미터 오십. 와, 어머, 이건 배, 이것은 요트 같아, 요트. 차가 아니고. 대박. 이것은 좀 얌전하네, 차가. 이것은 무엇이요, 시방. 워메 워메. 참말로. 워메.
와, 진짜 멋있다. 그냥 아그들이 울었으니까 마음이 급해갖고 막 후딱후딱 찍네.
그건 오토바이.
이것은 천구백육십 년대 오토바이랍니다. 깜찍하네. 이것은 팔십이 년 현대에서 만든 포니랍니다.
현대 포니.
자, 이것은 조금 눈에 들어오죠? 이것은 아까 그 차는 전생차고, 이것은 <laughs> 이것은 제가 태어나, 태어난 후에 나온 차니까 조금 그래도 이런 차는 보지는 못했지만, 이건 일명
구십 년대 빤스.
빤스, 벤츠가 아니고 모든 사람들이 벤츠 타고 다니는 사람들 빤스 타고 다닌다고 그러잖아요. 빤스. 우와, 이것은 내가 타던 포니? 포니인가요? 그러면 또 무식한 포드.
포드. 구십 년대 포드. 저기 가면 더 기가 막히고.
이게 무슨 차라고요? 메르세데스 벤츠?
메르세데스 벤츠. 네.
도대체 이게 몇 메다야? 한 일 미터, 이 미터, 삼 미터, 사 미터, 오 미터, 육 미터, 한 칠 미터 오십 같아요.
육천삼백 씨씨.
육천삼백 씨씨. 와, 가이드 부인이 따라다니면서 이게 다 가이드 설명을 해주네요. 이렇게.
여기 바코드 찍으면 돼요.
자, 바코드를 찍어드립니다. 들어가셔서 확인해 보세요.